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이피티 오기 건강법을 좀 심화하게 좀 깊게 들어가서 우리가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어, 암은 일 기부터 말기까지 사 기가 있지만 오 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오 기가 뭐냐 그러면 제대로 먹고 제대로 배설하고 제대로 호흡하고 제대로 마음을 잘 다스려가고 제대로 운동을 하고 제대로 이렇게 수면, 잠을 잘 자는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어, 제대로 이렇게 먹고 배설하는 것에 대해서는, 식사에 대해서는 좀 많이 이야기가 되었으니까, 어, 또 운동하는 것도 한 삼십 분에 한 시간 하고 그 다음에 체조나 스트레칭 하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잠을 잘 주무시는 것, 피로를 풀 수 있는 것은 잠이 제일 좋다고 그러면서 제가 한, 어, 일곱 시간 전후 이렇게 주무시라 그랬는데, 어, 만약에 잠이 안 오면, 어, 그것도 괜찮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잠에 함몰되어서 나는 몇 시간을 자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만 내가 피곤하거나 내 하루의 일상을 잘 해갈 만큼의, 어, 기력과 체력이 유지되면 그것으로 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곤치 않으면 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자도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어, 제이피티 오기 건강법, 항상 기쁨, 기도, 감사와 오기를 내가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는 어떤 그런 질문을 한 분들이 계셨어요. 기자분들도 계셨고요. 어, 그래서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즉 제가 조금 모자라면 암을 잘 이깁니다. 예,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여러분 조금 마음을 잘 다스려가는, 그래서, 어, 우리가 물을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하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도 있듯이요. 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평온하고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 기쁨이 넘치는 그 마음을 잘 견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 다섯 번째 중요한 것은요, 마음의 선순환 되기 위해서 이 호흡이 참 중요한데, 어, 깨끗한 공기, 맑은 공기를 흡입하는 게 참 중요하다 그랬죠. 그죠? 그럴 때 우리가, 어, 깊게 호흡하는 것이 뭔가 그러면 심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즉 감정에 좋은 것을 들이마시고요, 감정에 나쁜 내 엉어리라는 이런 것을 이 호흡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산소 양이 충분할 수 있도록 혈액이 산소가 부족하면 산성화가 일어나면 우리가 산소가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뇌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와 같은 것을 통해서 어떻게 산소를 많이 받아들일 심호흡을 할 것인가, 산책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산에 간다든지 피톤치드가 많은 어, 산소 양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어, 공원을 거닐다든지 이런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때에는요, 미세먼지 참 조심하시고요. 배기가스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오염된 곳에 가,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예전에 우리 굴뚝 청소부 있지 않습니까? 굴뚝을 이렇게 청소하는 분들은 방광암이 많이 걸렸어요. 카드뮴이라든지 코발트라든지 니켈이라든지 구리 같은 것들이 굴뚝 안에 많았던 것입니다. 탄 공기를 통해서 나오면서 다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청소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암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굴뚝 청소부가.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공기가 깨끗한 곳에 가는 게 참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제 이런 어떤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마음을 다스린 가운데 호흡을 잘하는 이런 게 참 중요한데, 이런 모든 노하우들은 있지 않습니까? 암을 이긴 선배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암이라 그러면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암을 극복한 사람이 내 주위에 친척 중에, 친구 중에, 또 지인 중에 없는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그분의 말이 신뢰성 있는 분을 이렇게 찾아갔어요. 그분이 어떻게 어떤 암을 어떻게 잘 이겨낸가를 한번 나눠보십시오. 즉, 왜 그렇게 제가 고민을 드렸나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이 그것을 전부 다 잘 풀어내서 친절하게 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찬찬하게 여러분에게 도와주실 텐데, 먼저 그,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되면, 어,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분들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또한 우리가 많이 귀가 엷어져 있어요. 이거 먹으면 좋다는데 이거 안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현혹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항상 보면요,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뭘 먹어야 된다, 뭘 안 먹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여러분, 암에는 특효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관리가 그분들은 나름대로 철저한 사람입니다. 암을 이겨내기 위해서요, 어, 자기가 관리를 있지 않습니까? 참 잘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습성과 습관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그분들에게 좋은, 어, 노하우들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분들에게 희망과 의지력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겨낼 것이다 하는, 그래서 그와 같은 희망의 메시지를 배우십시오. 긍정적인 마음, 이겨낼 수 있다는 그런 어떤 마음. 그 다음에, 어, 그분들은 해보자는 그 놀라운 이 극복 가운데 집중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저희 병원에 와서 많은 이렇게 극복한 환우들을 보면, 어, 그분들은 좀 밝아요. 긍정적인 마음이 있어요. 부정적인 마음이 없어요. 어, 제 환자 중에 오십 대 중반에 이 가족이 있었는데, 이 부인이 이제 위암이고 복강으로 다 전이가 되었습니다. 근데 모든 한 너댓 개 대학병원에서는, 어, 이제 고칠 수 없다, 수술도 못한다 그랬는데, 어, 이 가족 중에요, 이 남편분만 자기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내가 어, 이겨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저희 병원에 와서 했지 않습니까? 계속 치료하는 과정이었어요. 이분이 조금씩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결국은요, 한 칠 개월쯤 지났을 때요, 아, 위에 있던 이 암 사이즈가 거의 없어졌고요. 복강에 있는 것이 없어졌어요. 우리 모두 참 놀라워했습니다. 아, 이 남편의 어떤 희망이, 이 자세, 마음의 다스림과 긍정적인 마음이 이 아내를 낫겠구나, 하늘을 감동시켰구나. 그러니까 보호자 옆에서 이렇게 어, 희망적으로 하, 가니까 이 환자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환자도 낫게 됐지만 심지어는 남편이 어떤 분이셨나 그러면 자기의 어떤 어, 이렇게 직장도 그만두고 아내에게 올인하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 되기 참 힘들거든요. 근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요, 남편이 더 건강해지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에게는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음식을 절제하고 하는 식사의 노하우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치료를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요, 그 좋은 선배, 극복자 뒤에는요, 좋은 훌륭한 남편이나 아내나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를 전수받으십시오. 들으십시오. 그 다음에 그분들의 지혜가 있습니다. 칭찬하고 격려하고 또 우울할 겨를이 없게 했지 않습니까? 환자들 기쁘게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많이 웃기도 하고, 어, 심지어는요, 제 환자 중에 아, 이분들이 제일 처음 오셨을 때는 있지 않습니까? 정말 무뚝뚝한 부부였어요. 근데 아, 이게 긍정적인 마음이 돼야 됩니다. 웃어야 됩니다. 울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어, 정말 환자를 중심에 넣으십시오. 또 환자를 다 도와주시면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남편의 마음이, 권위적인 마음이 정말 다 이렇게 다 떨어져서 있지 않습니까? 환우를 섬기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까? 그렇게 해서요, 함께 칭찬하고 감사하고 격려하다 보니까 암이 낫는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무엇보다도 이분들 중에는요, 어, 가족이 서로 소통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이분들은요, 여러분 제 환자 중에 참 놀라운 분이 계신데, 이 암이 극복한 이분들 중에요, 감사 일기를 쓰시는 분이 있었어요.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깨알같이 막 기록을 남겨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이거 이걸 했는데 저녁 때는 이걸 하고 이걸 먹고요, 저녁 때는 이렇게 해서 잤는데 이런 점이 힘든데 선생님 어떻게 생각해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요, 정말 저는 아, 참 훌륭한 환자다, 또, 또 훌륭한 가족이다, 아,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하는데 하늘이 감동하지 않겠는가. 결국은 그런 분들은 잘 극복하는 걸 내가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투병하는 그 기간이 나에게는, 우리 가족에게는 정말 암울한 시간이었습니다. 아니라 그 기록을 통해서 여러분 회복한다면 그 추억만큼, 그 기록만큼 소중한 여러분 기록도 없습니다. 추억도 없습니다. 그 추억들을 만들어 가시고요. 정말 그 역사를, 히스토리를 만들어 가십시오. 함께했던, 극복했던 그 모든 걸 통해서요. 다른 가족들에게, 또한 여러분의 후대들에게, 가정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피티 오기 건강법으로 잘 이겨내는 우리 환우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